여름하면 뭐니뭐니 해도 물놀이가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물놀이를 즐기며 더위를 잊는데요. 그런데 멀리 가지 않고도 가까운 곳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는 물놀이 현장, 박경윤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우리 지역의 행복한 소식을 가득 전달해드리는 우리 동네 정보통 리포터 박경윤입니다. 왔노라 보았노라 즐겨노라, 날이면 날마다 오는 물놀이장이 아닙니다. 이번에 놓치면은요 1년을 또 기다려야 됩니다. 물놀이장이요 진위천 유원지에서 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 정보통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저와 함께 이 시원한 물놀이장의 세계 속으로 퐁당 빠지러 가보실까요?
지역민들의 휴식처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곳, 계절마다 색다른 체험을 즐길 수 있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더운 여름을 맞아 어김없이 물놀이장이 개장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해마다 여름이 되면은요 기다리고 기다리는 물놀이장 정말 인기 만점이잖아요. 자, 진위천 물놀이장의 장점은 어떤 건가요?
저희 진위천 유원지는 어린이집부터 가족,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도록 유아풀, 어린이풀, 성인풀 세 종류의 놀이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가족 단위 이용 고객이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올해는 그늘막을 설치해서 무더운 여름날 온 가족이 시원한 물놀이를 그늘에서도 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또 정수차를 이용해서 저희는 수질 관리 및 안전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안전관리 요원들이 입수 시 복장을 철저히 하도록 있어 다른 곳보다 깨끗한 물놀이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 진위천 시민유원지는 약 2km의 하천변을 따라 조성된 자연발생 유원지인데요. 해마다 여름이면 한여름의 더위를 잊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하면 뭐니뭐니 해도 물놀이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물놀이를 즐기다 보면 한여름 무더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집니다.
이른 아침부터 우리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또 여기에서는 우리 성인분들은 여기 앉아가지고 우리 아이들 노는 모습 지켜보느라 바쁘신 것 같아요. 여기 오시니까 좀 좋은 점 어떤 거 있으세요?
일단은 애들은 조그만 애들 위험하지 않고 가까이서 엄마 아빠들이 지켜볼 수 있고 그리고 특히 저 나무 그늘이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여기 근거리라 어린이집 아이들하고 오기가 일단 가깝고요. 일단 뭐 교통의 편리성도 좋고요. 너무 좋은데요. 네.
멀리 가지 않고도 가까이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기에 여름이면 꼭 찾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서는 준비 운동이 필수겠죠. 준비 운동을 끝내고 나면 이제부터 본격적인 물놀이가 시작이 됩니다.
진짜 물놀이장에 들어가기 전, 물놀이를 하고 난 이후 이 더위의 이 가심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름철 물놀이의 매력이 있다면은 어떤 매력을 좀 가진 것 같아요?
이제 에어컨 트는 거 틀어서 돈 쓰는 것보다 돈도 더 절약되고 에어컨보다 더 시원한 것 같아요, 물놀이가.
자, 여러분, 이 따사로운 햇빛 안에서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이 가마솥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얼른 이 물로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시원한 물줄기를 맞다 보면 잠시나마 더위를 잊게 되는데요. 지상낙원이 따로 없다는 말이 이럴 때 사용될 것 같습니다. 물놀이장에서 즐겁게 놀다 보면 한여름 무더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데요.
잠깐 물에 들어왔는데 더위가 그냥 한 방에 싹 가시는 것 같아요. 와, 여기 밖이랑 여기 안에 공기가 완전 달라요. 완전 차가워요, 여기요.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를 즐기다 보니 모처럼 동심으로 돌아간 기분인데요. 이곳에서 즐거운 추억을 쌓아갑니다. 대형 워터파크가 부럽지 않은데요. 이곳에서 사람들은 저마다의 방법으로 물놀이를 즐깁니다.
완전 인싸예요, 인싸. 누구보다도 재미있게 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물놀이장에 와서 놀아본 소감이 어때요?
잠수하면서 형이랑 같이 놀고 친척 동생이랑 노니까 엄청 재밌어요.
매일 덥게 덥게 맨날 밖에 있다가 물놀이 오니까 시원하고 되게 잠수하면서 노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이들은 이곳에서 추억을 만들고 어른들은 동심으로 돌아가 물놀이를 즐기는데요. 한여름 무더위가 이곳에서는 모두 사라지겠죠. 일하러 왔다는 것도 잊은 채 저도 물놀이 삼매경에 빠졌는데요.
야, 언니 좀 내려줘봐. 언니 어떻게 내려? 언니 좀 내려줘. 야, 아유, 우리 아버님 정신이 없으세요. 지금 자녀분이 셋이나 되셔가지고 이 물놀이장에서 한 명 데리고 오고 저기 가서 한 명 데리고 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아마 여기 자녀분들이랑 지금 나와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오래간만에 나와 가지고 예.
네. 네.
뭐 저도 정신이 없고 애들도 뭐 갑자기 나와서 그런 건지 예, 정신이 없네요.
<laughs> 네. 야, 아니 사실 우리 아이들이랑 이 무더운 여름날 어디 갈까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오늘 이 물놀이장을 선택을 하셨어요.
예. 예.
저 어떻게 옳은 선택이신 것 같은지 궁금해요.
매년 이제 동해나 서해나 남해 이런 데 갔었는데 애가 둘이 더 생기다 보니까 멀리는 못 가고 그 집 앞을 한번 이용해 보자 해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네. 야, 아니 집 앞에 이렇게 물놀이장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좀 장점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시간 있고 여유, 일단 여유도 있고 또 집이 가까우니까 편하고 예, 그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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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멀리 가지 않고 가까운 곳에서 신나는 물놀이를 즐기며 잠시나마 더위를 이겨보는데요. 물속에서 신나게 놀다 보면 한여름 무더위도 사라집니다.
여러분, 지금 집에서 더우시다고요? 선풍기 틀고 계시죠? 에어컨을 혹시 켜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여기에 오셔가지고요. 물에 한번 빠졌다가 나오시잖아요. 모든 더위가 싹 가십니다. 물놀이장으로 지금 당장 달려오세요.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지쳐만 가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즐거운 여름철 필수놀이, 물놀이를 하면서 잠시나마 더위를 잊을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가까운 물놀이장에서 막바지 여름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